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뱃지 만들어볼까? 배지만큼 개성을 표현하기 좋은 아이템도 없지. 메탈 핀버튼 배지로 나만의 굿즈를 만들어봐. 소량부터 대량 주문까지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배지를 제작할 수 있어. 특별한 선물이나 행사 기념품, 혹은 나를 표현하는 굿즈로 활용해도 좋고, 나만의 디자인으로 배지를 만들 수 있다는 점, 소량도 대량도 가능하다는 점, 선물이나 기념품, 굿즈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야. 고퀄리티 배지를 빠르게 제작해주고 친절하게 상담까지 해준다니 더 궁금하지? 별표 리뷰 별표 아이돌 팬 활동하면서 굿즈 직접 만들고 싶었는데 배지 제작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좋았어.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 넣어서 쉽게 만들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더라. 앞으로도 자주 이용할 것 같다. 배지 퀄리티 진짜 좋아. 디자인도 선명하고 마감도 깔끔해. 친구들이랑 단체 배지 만들었는데 다들 만족스러워했어. 소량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좋았어. 다음에 또 이용할게.